안녕하세요, 싱글즈 구독자 여러분, 가수 김재환입니다. 지금부터 제 인스타에 대해 남겨주신 질문에 대해서 한치의 거짓도 없이 솔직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김재환의 인스타 투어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첫 번째 사진. 이날 어쩌다 우산이 이렇게 된 건지 궁금해요. 어, 이날 그 친구랑 게임하려고 피씨방 가다가 우산이 바람에 뒤집히더라고요. 근데 저의 이 모습이 너무 재밌어서 뭔가 이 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친구한테 바로 찍어달라고 했는데 이 사진이 반응이 꽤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좀 뿌듯했고, 아, 또 이런 사진 또 하나 더 남기고 싶네요. 독특하고 재밌는 사진. 네. 하고 다음 사진. 어, 쌍화차예요. 쌍화차 가루. 이거 팬분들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 이거 얼마나 드셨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이 사진에 거울 속에 얼굴 찍힌 거 혹시 보셨나요? 완전 귀여워요. 오. 저는 사실 이 얼굴이 찍힌지 몰랐어요. 그냥 감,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리고 또 이렇게 쌍화가루를 이렇게 주시는 게 너무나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먹지? 좀 싶기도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또 인스타에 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얼굴 몰랐네요. 네, 처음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냉장고에 그대로 있고요. 어, 조금 먹긴 했어요. 마시긴 마셨어요. 네, 앞으로 계속 꾸준히 먹을 생각입니다. 다음, 어, 이 사진. 이건 어떤 곡 녹음할 때인가요? 녹음실은 올라왔는데 무슨 곡인지 전혀 짐작이 안 가요. 어, 이 곡이 이거 무슨 곡이지? 작업을 하도 많이 하다 보면은 아, 아 이때 Blue Moon, 지금 나온 Blue Moon이라는 제 수록곡 있어요. 그거 작업할 때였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작가 형이 키토김밥 먹을 때 기억이 납니다. 저도 그 곤약 떡볶이를 같이 먹었던 그날의 기억이 있어요. 명절에 이런 거 올려줄 때마다 웃겨 죽을 것 같은데 짤 획득 어디서 하는지 궁금합니다. 요게 사실 제가 굉장히 많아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에프씨 유순이란 분이 자꾸 보내요, 카톡으로. 누군지 몰라요. 근데 자꾸 윤님이 자꾸 보내시길래 너무 웃겨가지고 그걸 이제 잘라서 이렇게 올렸죠. 네, 윤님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프사 보니까 어머님이시던데 아마 번호가 잘못 보내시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항상 보고 그냥 재밌게 웃고 넘기고 있습니다. 너무 웃겨가지고. 네, 여러분 풍요로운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이거 최근 사진이네요. 꿈같이 즐거웠던 야간 작업실 스페셜 호스트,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재밌었던 에, 예, 에피소드는 사실 뭐 딱히 없어요. 그냥 제가 정말 여기 나가서 음악을 즐겼고 평소에 너무 좋아하던 그 세션 음악인 분들과 함께 합주를 하고 정말 생으로 음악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 즐거웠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재밌었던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
네이버 나우에 한 자리 차지하게 된다면 어떤 컨텐츠로 진행해보고 싶은지 궁금해요. 어, 뭐 뭐든 상관없어요. 네, 그냥 라디오 느낌이라면은 지금 이번에 야간 작업실 제가 호스트 맡은 것처럼 해도 되고, 그냥 자리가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냥 잘 어울, 잘 어울리죠? 네, 익숙하죠? 네네, 감사합니다. 다음. 어, 리코더 천재 재환군, 리코더는 따로 연습을 한 건가요? 이때 연주했던 곡은 즉흥곡인가요? 새로운 곡 연주 가능한가요? 어, 이날 이거 약간 힙합 라인이에요. 이 라인이 힙합 멜로디 라인인데 그날 갑자기 있길래 싱스테이, 제가 했던 엠씨죠? 그 싱스테이 했, 했을 때 찍은 거예요. 좀 마, 많이 귀엽네요. 아유, 굉장히 귀엽습니다. 사진이 굉장히 귀여워요. 어이, 어려 보이고 좋네요. 다시 머리를 검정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곡, 새로운 곡 할 줄 연습해본 적이 없어요. 한 자락 뽑아보죠 뭐. 자, 리코, 리코더인데 좀 잘 불었어요. 어렸을 때 리코더로 이제 서바이벌 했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그래서 여자애들이 굉장히 잘했어요. 여자친구들이. 하지만 제가 이겼죠. 아, 뭐 되게 잘하고 싶지? 잠시만요. 아, 뭐 잘하고 욕심이 생기네. 잘하고 싶어. 못 가요. 찾지 않을게. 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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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어디에 있어도. 애드립. 들으셨죠? 찾지 않을게. 바로 됩니다. 찾지 않을게. 이 일상이 너무 재밌었어요. 이때 이후로 사장님 눈치채셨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로또는 안 사고 아이스크림만 사오셨나요? 아, 여기가 매점이에요. 로또를 파는 매점. 저는 아이스크림 사러 갔는데 아이스크림도 못 샀습니다. 너무 당황해가지고 들어갔다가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거예요. 아, 제, 노, 제 목소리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보이시죠? 이거 사장님 손 본인이세요? 딱 이 손 본인이세요? 해가지고 아, 아, 저라고 당당히 그냥 예, 뭐 접니다. 아, 사장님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아니 저 예, 저 예, 예. 그러고 당황해서 나갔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사장님 번창하십시오. 부자 되세요. 야, 이거 언제야? 귀여운데? 괜찮은데? 이때 손가락에 화살표 모양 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이게 아마 촬영할 때 약간 그 판박이 같은 거 붙였을 거예요, 아마. 하여튼 그래도 지우다 만 거 같은데, 예, 그걸 거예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게 어디에 했는지? 근데 그렇습니다. 굉장히 그 헤어밴드 하고. 근데 이때도 굉장히 어려 보이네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춤신 춤왕 댄싱머신 안무는 혹시 언제쯤 공개해 주실 건지. 스포 플리즈. 댄스 커버 영상은 계획이 없으신가요? 저 계획이 있어요. 왜냐면 지금 노래 커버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드디어 저 김재환, 이 브루노 환스의 Leave the Door Open, I'ma leave the door Open. 아, 이건 좀 별로였다. 네, 저 브루노 환스, 저 김재환의 커버곡이죠. Leave the Door Open이 백만 뷰를 넘겼습니다. 박수! 그래서 제가 노래 커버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댄스 커버도 하고 싶더라고요. 왜냐? 한국에 약간 그런, 아니야. 약간 한국에서 약간 제가 원하는 그런 가수가 되려면은 춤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춤으로써 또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커버 댄스 영상을 또 찍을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할 예정입니다. 또 기대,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겠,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아직 자세한 건 사실 잘 몰라요. 네, 자세한 건 모르고 오늘 또 제가 이걸 봤으니까 바로 가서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 배경 컴백 스포였나요? 아니면 그냥 배경이 예뻐서 찍은 건가요? 아, 이 배경은요, 여기 카페예요. 굉장히 예쁜 카페인데 지나가는데 되게 예쁜 거예요. 이 그림이. 그리고 이게 또 그게 있어요. 대휘가 여기서 뭘 찍었나 봐요. 그래서 걔도 저를 따라했더라고요. 제가 또 굉장히 또 대휘가 올린 그 사진을 보고 또 굉장히 흐뭇하게 웃었던, 미소 지었던 기억이 또 떠오르네요. 그냥 배경이 예뻐서 찍었습니다. 네, 다음 갈게요. <clears throat> 짜장라면을 참은 다음날에 지옥의 하체, 요즘은 몇 세트까지 가능한지 운동 효과는 어떤지 궁금해요. 아, 저는 이 운동을 하기 전날에 짜파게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죠. 선생님, 저 내일 하체인데 지금 이거 너무 먹고 싶습니다. 어떡하죠? 선생님이 그거 드시면 정말 지옥을 맛보시게 될 겁니다. 제가 그 얘기 듣고 아, 알겠습니다 하고 삶은 달걀을 먹었을 거예요. 아마. 삶, 삶은 달걀. 그리고 먹고 가서 했는데 똑같았어요. 어차피 지옥은 지옥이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가 이 엉덩이, 이 중심, 엉덩이와 이 하체예요. 하체가 엉덩이가 좋아야지 다른 근육도 이게 빨리 자란단 말이죠. 그러니까 운동을 좀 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처럼 미리미리 건강 챙기는 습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 제 인스타를 어, 살짝 둘러보았는데요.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만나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난 퇴근.